킹덤 리빙 Everyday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영향력, 영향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지난 이 주 동안 산상수훈의 어, 시작이었던 여덟 가지 복, 팔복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어, 심령의 가난과 온유함으로 나를 비울 때 우리 안에 그 빈 공간은 하나님의 의로 가득 채워집니다. 내 안에 채워진 하나님의 의는 또 긍휼과 화평이라는 이름으로 이웃을 향해 수평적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를 비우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를 채워 이웃에게 흘려보낸 사람이 세상 한복판에서 살아갈 때 나타나는 필연적인 결과는 바로 그리스도인의 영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세상에서 가장 핫한 단어 중 하나가 영향력입니다. Influence. 어, 에스엔에스 팔로우 수가 많고 어, 그게 곧 힘이 되고 어, 더 높이 올라가 더 많이 어떤 힘이나 어, 유명세를 가져야 영향력 있는 사람, 인플루언서라고 추앙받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런 세상의 영향력은 언제나 위로 올라가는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더 많이 소유하고 어, 더 높은 위치를 선점해서 세상을 아래로 내려다보는 힘을 갖는 것이 영향력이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걸 생각하면 늘 불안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적거나 내 자리가 높지 않고 낮은 자리로 생각되면 나는 아무런 영향력이 없다고 스스로를 평가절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잣대를 그대로 가져와서 우리 신앙의 믿음의 영향력에 대입하면 어떻게 될까요? 신앙의 영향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먼저 더 큰 무대가 필요하겠죠. 신앙의 영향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먼저 높은 자리가 필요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시종일관 신앙의 영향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더 많은 돈과 더 많은 힘과 더 많은 명예를 쫓거나 아니면 평생 영향력과는 상관없는 인생처럼 스스로를 느끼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보다 더 부유합니까? 우리가 세상 어떤 사람들보다 더 큰 권력을 가졌습니까? 화려한 스펙과 많은 팔로워를 우리가 가졌습니까? 만약에 교회, 신앙의 믿음의 영향력조차도 어떤 돈이나 숫자나 어떤 사이즈로만 평가된다면 우리는 이미 세상과 심지어 사이비 집단들과 다를 바 없는 존재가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정의하는 영향력은 이런 세상의 계산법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스도인의 영향력은 만들어내는 어떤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죠.
우리가 억지로 몸에 힘을 줘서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내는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을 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이 그리스도인의 영향력입니다. 우리 안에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세상 한복판에 드러나는지 그 현상을 오늘 본문에서는 두 가지 비유로 설명합니다. 소금과 빛. 빛과 소금이라고 하죠. 소금과 빛이라는 두 가지 비유로 설명합니다. 오늘 본문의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보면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십사 절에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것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 되어야 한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한다라는 명령이 아니에요. 원어를 직역하면은요, 이런 의미예요. 너희가 바로 이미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가 바로 이미 세상의 빛이다라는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영향력의 출발점의 자리입니다. 세상의 영향력은 doing, 무엇을 자꾸 하느냐에 따라서 달려있지만 이 그리스도인의 영향력은 being, 그러니까 존재죠. 우리가 누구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 저를 이 세상에서 영향력 있는 존재로 만들어주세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돈을 좀 더 벌면, 하나님 제가 조금만 이 자리에서 더 성공하면, 제가 조금 더 힘을 갖게 되면 하나님, 그때 제가 하나님 나라의 영향력을 멋지게 행사하고 복음도 전하고 은혜도 흘려보내겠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시험도 합격하게 해주셔야 되고 취업도 해주셔야 되고 사업도 잘 되게 돈도 더 많이 벌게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게 과연 그리스도인의 영향력입니까? 지금 예수님 앞에 모인 청중들, 당시 청중들 또한 로마의 압제 아래서 무력했기 때문에 필요한 게 있었습니다. 세상을 뒤집을 군사력이나 아니면 어떤 정치력이나 큰 돈이 있어야 자신들 스스로 세상에 어떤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 모든 사람들의 기대와 다르게 선언하고 계십니다. 지금 너희가 바로 세상의 소금이고 지금 너희가 이미 세상의 빛이다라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심령의 가난과 애통과 온유와 의의 주림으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완전히 비워낸 자들에게 이제 새로운 이름을 붙여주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존재가 달라졌기 때문에 영향력도 달라졌다라는 선언입니다. 우리의 영향력은 무엇을 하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존재가 누구냐에 따라서 그 영향력이 뒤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캐나다 와서 어떻습니까? 가진 것도 부족한 것 같고 남들보다 뒤늦게 시작했고 직장에서는 꼭 중요한 사람이 내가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교회 와서 뭐 앞에 잘 나서는 사람도 아닌데 내가 무슨 영향력이 있는 사람인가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를 비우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은혜를 채워넣는 사람이라면 바로 그 여러분이 세상의 소금이고 바로 그 사람이 세상의 빛이다라는 뜻입니다. 어느 자리에서 무엇을 성취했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세상에 흘려보내는 존재가 우리가 되었기 때문에 소금과 빛의 존재로서의 영향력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영향력은 내 능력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내 정체성을 확인하는 데 있습니다. 학교로, 여러분들 직장으로, 다양한 삶의 여러 모습의 삶의 현장으로 나갈 때 우리는 영향력을 얻으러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빛과 소금이라는 영향력을 가진 채로 그곳에 가는 것입니다. 이 존재의 확신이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세상을 바꾸어야 한다라는 뜻은 귀하지만 그 불가능한 중압감에서 벗어나 우리 안에 담긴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진정한 영향력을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미 우리 안에 주어져 있는 이 영향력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세상에 드러나게 될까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먼저 소금을 통해서 그 첫 번째 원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어, 당시에는요, 이 소금이 아주 귀한 자원이었습니다. 심지어 로마 군인들의 월급은 일부를 소금으로 받기도 했는데, 우리가 지금 월급을 뜻하는 영어 단어 salary라는 단어가 소금을 뜻하는 salarium에서 유래했을 만큼 소금은 그 존재만으로도 가치가 인정되는 귀한 자산 중 하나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왜 소금이 월급이 될 정도로 귀한 대접을 받았을까요? 어, 금처럼 반짝반짝 빛이 나서일까요? 오직 한 가지죠. 소금만이 낼 수 있는 독특한 그 맛 때문입니다.
어떤 물질도 소금의 그 짠맛을 대신할 수 없었기에 소금은 그 존재 자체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가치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귀하게 여겨지는 이유는 세상보다 더 힘이 세거나 세상보다 더 부유해서가 아닙니다. 세상이 도저히 믿지 않는 자들이 아무리 용을 써도 흉내낼 수 없는 우리만의 독특한 맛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귀한 가치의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본문에 뭐라고 했죠? 아무 쓸데 없어서 버려지게 되고 사람들이 짓밟게 되는 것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소금의 가치는 그 고유한 맛에 있습니다. 여기서 맛을 잃다라는 말은 어리석게 된다라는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리스도인이 세상과 똑같이 자기 이익만 생각하고 그리스도인이 세상과 다를 것 하나 없이 똑같이 불편하면 참지 않고 화가 나면 화를 내고 한 대 맞으면 똑같이 한 대 두 대로 보복하는 그런 삶의 패턴으로 돌아가는 것이 마치 소금이 맛을 잃은 것과 같은 어리석은 상황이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소금의 영향력은 주변과 똑같이 비슷하게 섞여 사는 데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변과 완전히 다른 맛 때문에 그 존재의 가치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독특한 그 고유의 맛을 내는 백성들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우리만 낼 수 있는 맛을 느끼게 해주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성도가 세상과 똑같이 분노하고 똑같이 탐욕을 가지고 똑같은 이기심을 따라 움직일 때 우리만의 고유한 맛을 잃게 되어서 더 이상의 귀한 가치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거룩이라는 단어가 수백 번 더 등장합니다. 히브리 단어 카도시라는 단어는 구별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거룩의 핵심은요, 구별됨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거룩은요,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속해 있기 때문에 세상과 다른 가치를 내보이는 구별됨 그 자체입니다. 이것이 거룩함입니다. 그리스도인들만이 가진 고유의 맛이 그럼 무엇이겠습니까? 생존을 위해 달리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소명을 위해 달리는 것입니다. 남들은 자기 이익을 위해 관계를 이용할 때 우리는 복음 때문에 관계의 손해를 감수하는 그 맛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러한 구별됨을 우리가 만약에 잃게 되면 그리스도인의 영향력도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그 안에 이미 있는 복음의 독특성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영향력과 다른 구별된 영향력이 우리 삶을 고귀하게 채울 것입니다. 이렇게 소금의, 세상의 소금처럼 독특성, 세상과 다른 이 구별됨으로 그리스도인의 영향력이 세상에 스며들게 되는 것입니다. 기독교인의 영향력은 이렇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소금의 이미지를 통해서 이 영향력의 원리를 이제 빛이라는 단어를 통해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소금이 세상 속에서의 독특성, 세상과 다른 구별됨을 의미한다면 이 빛은 세상 앞에서의 드러냄을 뜻하고 있습니다. 소금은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해서 맛을 바꾸는 영향력이 있다면 빛은 존재하는 순간 누구에게 보이는 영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하시고 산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라는 이미지로 설명하십니다. 산 위에 세워진 동네는 구조적으로 숨을 수 없습니다. 어둠 속에 멀리까지 그 불빛이 보일 것이고 너희도 너희의 빛도 본질적으로 숨겨질 수 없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세상 한복판, 그러니까 산 위의 동네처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각자의 삶의 자리에 이미 세워두셨습니다. 그리고 그 동네가 어둠 속에 묻혀 보이지 않도록 그 실체를 드러내도록 하는 그 빛이 바로 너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부른다라는 말씀은 우리의 존재와 삶이 세상 한복판에서 결코 숨겨질 수 없는 공적인 존재가 되었다라는 선언입니다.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여러분들이 매주 서 있는 그 삶의 현장의 그 자리가 우리가 비추어야 할 산 위에 있는 동네를 드러내는 현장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우리 삶의 자리에서 이 신앙을 개인적인 영역으로 끌고 들어가 숨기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어, 이것을 종종 스텔스 신앙이라고 하죠. 보이지 않는, 세상의 레이더망에 포착되지 않는 숨어있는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빛이라면 여러분의 가치관, 여러분의 언어, 여러분들의 삶의 선택과 결정은 마치 산 위에 있는 마을처럼 선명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당시 유대인들의 집은 창문이 작아서요, 낮에도 등불을 켜야 됐습니다. 어두우니까. 그래서 등불을 켜면 반드시 등경이라는 높은 선반 위에 등불을 올려놨습니다. 그래야 온 집이 당연히 밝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등불을 켜두고 말 아래 두지 않는다. 말은 그릇 같은 걸 이야기합니다. 그릇으로 덮어놓는 경우가 있겠습니까? 방을 밝히기 위해. 그런 어리석은 사람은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과연 세상의 빛이라는 존재로 부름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빛으로 세상이라는 이 거실 한복판에 두셨는데 우리는 손해볼까 봐, 혹은 내가 예수 믿는다라는 것 때문에 이 유난 떤다라는 소리를 들을까 봐 자꾸만 어떤 침묵과 타협이라는 그릇으로 우리의 믿음을 덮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저는 아직 드러낼 때가 아닙니다. 하나님, 저는 아직 믿음을 그렇게 적극적으로 누군가에게 보여줄 상황도 안 됩니다. 여러 개인적인 이유로 신앙의 빛을 드러내지 않고 덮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신앙생활에서 개인적이라는 말은 빛을 겸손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빛을 숨기는 핑곗거리가 될 때가 많습니다. 예배는 드리지만 가정에서 전혀 다른 말과 행동을 보이고 삶 속에서 신앙과 상관없는 사람처럼 사는 것이 내가 등불 위에 그릇을 씌우는 모습과 동일한 것입니다. 물론 그렇게 살면 세상과 믿지 않는 사람들과 부딪힐 일도 없고 조금 더 편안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거기엔 갈등도 없겠지만 동시에 그리스도인의 영향력도 사라질 것입니다. 성도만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도 거기서는 발휘될 수가 없습니다. 등불은 등경 위에 둘 때 집안 모든 사람들에게 비춰지게 됩니다. 빛의 영향력은 내가 일부러 과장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애쓰는 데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등경 위에 있는 그대로 놓여 있기만 해도 자연스럽게 주변을 비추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두신 등경 위가 여러분들의 가정이고 직장이고 밴쿠버 땅이고 여러분들의 삶의 터전인 것입니다. 가정에서 자녀들이 볼 때, 아, 우리 부모님은 진짜 믿음을 갖고 계시는구나.
직장 동료들이 볼 때, 아, 그리스도인들은 그래도 뭔가 다르구나. 이렇게 드러나는 것이 등경 위에 놓인 등불의 모습입니다. 자연스럽게 빛을 비출 수밖에 없는 모습입니다. 소금이 세상 한복판에서 세상과 다른 맛으로 구별됨을 드러낸다면 빛은 일상의 자리에서 숨기지 않는 가시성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소금처럼 구별됨만 있고 드러내는 것이 없으면 우리의 경건은 세상과 단절된 골방에 갇힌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반대로 드러내는 것, 빛처럼 드러내는 것만 있고 구별됨의 모습이 없으면 우리 신앙은 위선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두 가지를 함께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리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과 다르게 사는 존재란다. 그리고 그 다르게 사는 모습이 숨겨지지 않고 삶의 자리에서 드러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영향력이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킹덤 리빙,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성도의 영향력입니다. 그렇다면 이 영향력은 어디를 향해서 무엇을 위해 사용돼야 될까요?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치는 힘이잖아요. 십육 절에서 그 목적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 여러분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clears throat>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의 착한 행실을 어떻게 보게 된다고요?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세상 가운데 드러나면요, 우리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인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라라는 뜻입니다. 드러나게 하라라는 뜻이에요. 그런데요, 산상수훈을 한번 쭉 읽어보신 분들은 우리가 칠 주 뒤에 육 장 일 절을 다룰 예정입니다. 한번 미리 읽어볼까요? 육 장 일 절에 보면 이것과 모순처럼 들리는 구절이 하나 나옵니다. 육 장 일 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무슨 말인가요? 지금 십육, 오 장 십육 절에서는 우리의 빛을 사람 앞에 드러내라고 하고 있는데 조금 얼마 가지 않아서 육 장 일 절에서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보여주라는 겁니까? 숨기라는 이야기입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구절의 핵심은요, 동기, 모티브예요. 육 장 일 절에서 문제를 삼고 있는 것은요, 사람에게 보이려는 동기를 지적하는 것이에요. 나를 드러내고 내가 칭찬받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해서 경건한 퍼포먼스를 하는 것, 이것은 신앙이 아니라 종교적 위선인 것이죠. 그런데 반대로 오 장 십육 절에서 예수님이 명하시는 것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이 그 동기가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믿음을 집안 깊숙이 숨겨놓고 마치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드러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그래서 에이비 브루스라는 신학자는 이 두 구절의 텐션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그리스도인 자신의 선행이 보이지 않게 하되 그 선행에서 나오는 빛은 숨겨지지 않게 해야 한다. 무슨 뜻인가요? 행위의 주체인 나는 그림자 속으로 숨겨지고 그 행위의 결과인 빛은 세상 가운데 드러나 하나님을 보게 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육 장 일 절은 자기 과시를 경계하는 말씀이고 오늘 우리가 읽은 오 장 십육 절은 신앙의 사유화, 그러니까 신앙을 내 안에만 가두어두는 태도를 경계하라는 말씀이에요. 한쪽 극단은 보여주기 위한 신앙이고 한쪽 극단은 숨어버리는 신앙이 되는 것이에요. 우리의 빛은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 숨지 않는 신앙인 것입니다. 결국은 문제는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가 아니라 누가 보이느냐예요. 우리가 무언가를 드러내기 위해서, 빛으로 드러내기 위해서 빛을 비춰서 무엇이 드러나느냐에 대한 이야기예요. 나를 드러나기 위해 보여주는 선행은 금지된 위선이지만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 숨지 않고 드러나는 것은 증인의 삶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부패를 방지하거나 세상을 정화하는 필터로서의 영향력이 아니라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거룩한 통로라는 영향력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선단체가 아닙니다. 교회가 하는 일에 사회봉사도 있고 사회를 정화시키는 역할도 있겠지만 우리의 본질적인 일들은요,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인의 영향력을 봉사활동하고 구제하는 것으로 국한시키면 안 돼요. 그 일도 포함될 수 있겠지만 때로는 오히려 그런 것들을 멀리해야 될 때도 있다는 것이. 이유는 하나예요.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라면.
그리스도인의 영향력은 나 자신을 세상에 각인시키는 그런 힘이 아니라 나를 통해 내가 사람에게 비추는 그 빛을 통해 하나님이 보이게 하는 투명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실이 착한 행실, 여기서 착하다라는 것은 아름답고 선하다라는 뜻이에요. 매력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왜 우리의 착한 행실이 아름답고 매력이 있어야 되는 이유는 사람들이 우리를 칭찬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너머에 계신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성품을 드러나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보고 아, 하나님은 저런 분이시구나라고 고백하게 된다면 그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리스도인들의 영향력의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 여러분들의 영향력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봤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영향력은 하나님 나라의 인플루언서, 완벽한 영향력을 발휘하게 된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Kingdom Living Everyday의 영향력은 세상의 계산처럼 어떤 높은 위치에 올라가서 권력을 갖는 것이 아닙니다. 더 많이 가지고 더 여러 가지를 가져서 힘을 행사하는 그런 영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비워진 우리를 하나님의 의로 가득 채워서 그리스도인만이 지닌 그 독특한 맛을, 그 빛을 세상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향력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는 존재의 독특성과 그 독특성을 숨기지 않는 드러냄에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소금과 빛을 가지고 주님께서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선언해주고 계시는 오늘 본문의 핵심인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소금입니다. 소금으로서 세상과 구별된 그 독특성을 지키십시오. 세상과 똑같이 불안해하고 세상과 똑같이 계산하지 마십시오. 세상과는 철저히 다른 맛을 지키는 것이 우리의 영향력입니다. 그리스도인만의 거룩한 구별된 모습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세상의 빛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입니다. 빛으로서 드러내는 것들을 선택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산 위의 동네를 비추는 빛, 등경 위의 등불의 자리로 여러분들을 세우셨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신앙과 복음을 어떤 그릇으로도 덮지 말라라는 뜻이에요.
여러분들의 신앙을 나 개인의 내면에서 세상을 향한 외면으로 끄집어낼 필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개인의 영역에 두었던 믿음을 이제는 삶의 공적인 영역으로 당당히 드러내는 일을 해야 됩니다. 뭐냐하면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 믿음의 삶이 드러나게 하는 것이 우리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향력은 인기도 권력을 행사하는 것도 그렇다고 세상을 정화하는 필터 정도가 아니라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거룩한 윈도우가 되고 거룩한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영향력을 행사할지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들만이 낼 수 있고 그리스도인들에게서만 드러낼 수 있는 것들을 세상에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영향력이 발휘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일터, 가정, 학교에서의 소금의 맛을 잃지 않고 우리에게서 드러나야 된 그 빛을 그릇으로 가리지 않을 때 그 평범한 일상이 하나님 나라로 바뀔 것입니다. 세상과 다른 구별됨과 또 삶 속을 비춰야 되는 그 환한 드러냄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영광스러운 영향력의 주인공으로 살아가는 디렉션교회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